영상과 함께 보컬이 댄스 토이스 직접 함께 하기로 습니다 음악 주세요. <목소리> <목소리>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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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다르다, 달라요, 달라요. 아, 우리 파도춤의 포인트 기본적인 거 한번 우리 좀 말씀을 해주시면 어디에 가장 좀 포인트를 줘야 될지. 네. 어 파도춤은 파도춤을 추듯이 이렇게 살랑살랑 손의 포인트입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손바닥 을 비비듯이. 음. 이렇게 해주시면은 댐퍼도 다음 동작도 파도가 이렇게 살랑살랑 파도가 살랑살랑 지네 네. 어. 이렇게 그렇 네. 손목 스냅도 약간 잔잔한 네. 느낌의 파도 네. 그렇네 그리고 엄청난 해변가에 파도가 살랑살랑하는 어떤 그런 웨이브 그렇죠 그런 웨이브를, 어, 기본적으로, 굵직한 파도가 아니라, 살랑살랑한 파도를 외쳐주면서 함께하면 된다, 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자, 이번에 땀딱기춤이 있어요, 땀딱기춤. 네, 들어보시죠, 땀딱기춤. 네. 땀딱기춤 한번, 어, 동작, 기본적으로 한번 보여주고 볼까요? 네. 땀딱기춤. 네, 음악은 따로 없어요. 네, 괜찮습니다. 포인트. 자, 하나, 둘, 시작. 날 기다린다고 나말 있지. 여기까지, 땀 박기 춤 아, 우리 저기, 시간 말씀해주세요. 어떤 게 포인트, 이 뭐. 닦기 네. 땀을 진짜 닦고 땀을 닦는 것처럼 하고 네. 그다음에 털고 네. 그다음에 다시 운동 달려달려 네. 달려달려구나 아, 달려 이게 네. 달려달려는데 신나게 달려야 되겠네 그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신나게 그럼 신나게 달리는데 포인트를 두고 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네. 좀해주셨고요자 마지막으로 이제 어, 수분 섭취 춤이 있어요 네 포카리로 수분 섭취할 수 있는 간단하게 동작 어, 네. 가볼까요? 원투3포 한 바퀴 돌고. 아, 이거 좋아하더라고 마지막에 이렇게 인사하는 거. 인사까지가 안무예요. 아, 인사까지가 안무인가요? 어 네, 네. 그렇군요. 그러면 다른 제일 복잡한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사실은. 네, 좀 어려운 부분입니다 이게. 네. 동작이 제일 어렵. 다 보니까 어, 대결을 펼친 뭐 학생들 또 30살 오늘 30주년이니까 30살도 참가를 했거든요. 네 해보면 어, 그 부분이 좀 힘들긴 하더라고요. 아, 네. 그래도 안무의 포인트를 주자면 어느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죠? 어 아, 이게 수분 춤전 춤이다 보니까 이렇게 뭔가. 정확해야 돼. 어. 손을 짝짝짝. 손을 짝짝짝. 네, 뭔가 에너지를 네. 받았다 이런 느낌으로. 아, 하시면. 에너지를 받았다. 마무리가 중요한 것 같아. 마무리. 네, 마무리. 마 상냥하게. 상냥하고 어, 청량한 느낌으로. 느낌으로 웃으면서. 아 시원해. 아 시원해 이런 느낌으로. 오케이. 자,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트와이스가 함께 알려준 안무를 정확하게 인식을 하고. 잘 따라 해주는 여섯 명의 후보를 이제 무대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섯 명의 후보를 무대위로 모십니다. 나와주세요! 앞쪽으로, 앞쪽으로, 네. 앞쪽으로, 네. 네. 그만 보고, 앞쪽으로, 앞쪽으로.